자, 문제 오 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된 내용 중 다음과 같은 오류가 예, 발견되었습니다. 입력된 내용을 검토하고 수정 또는 추가 입력하여 올바르게 정정하시오입니다. 이 문제는 어, 오류 수정 분기에 해당하는 문제가 되고요. 특히 저 오류 수정 분기인 경우에는 그 회계 이 급에서 이제 볼 때는 항상 일반 전표를 먼저 띄우고 보셔야 돼요. 일반 전표에 해당하는 날짜를 어, 먼저 보시고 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표를 어, 수정을 해서 어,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이제 어, 해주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일반 전표 입력에 어, 띄워가지고 구월 십사일자 거, 자, 클릭합니다. 자, 구월 십사일자 거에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요, 어, 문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영업부에서 사용하기 위한 업무용 차량을 구입하면서 현금으로 지출한 취득세입니다. 예, 거기에 동그라미 치시면 되고요. 세금과 원가금으로 어, 처리했대요. 아, 뭐 취득세인데 세금과 원가금 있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문제의 요지는 세금과 원가금으로 처리를 하면 안 된다는 이 요지가 담겨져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업무용 차량을 구입했다는 거예요. 취득 당시에 부대비용이 되겠죠. 어떻게 해야 돼요? 해당 원가에 포함시켜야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바꿔줘야 돼요? 세금과 원가금을 뭘로? 그렇죠. 차량 운반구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요렇게 변경을 해줘라 라는 의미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세금과 원가금을 이렇게 차량 운반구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수정하는 문제예요. 자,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일자. 자, 분기를 한번 예, 띄워 한번 예, 보시고 그 다음에 문제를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사가 현금으로 지급한 축의금 십만 원은 매출 거래처 직원이 아니라 당사 영업부의 직원의 결혼 축가, 아니, 축의금으로 판명되었다 입니다. 이 문제의 요지는 뭐예요? 매출거래처 직원으로 인 줄 알았더만 접대비로 처리한 거잖아요. 그게 어떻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니까 뭐라? 당사 영업부의 결혼 축하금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뜻은 뭐예요? 그러니까 매출거래처 직원이 아니라는 거죠. 매출거래처 직원을 처리했더만 이게 아니고 알고 보니까 우리 회사의 우리 회사의 직원 축하금이었다는 거예요. 이 회계처리 엄연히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남의 회사를 위해서 하는 거는 접대비가 되고요. 우리 회사를 위해서 하는 거는 복리후생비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의 회사인지 우리 회사인지 그거를 확실하게 구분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근데 요거는 남의 회사가 아닌 우리 회사 쪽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사 쪽이니까 접대비가 아닌, 그렇죠, 복리후생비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복리후생비, 자, 팔백십일 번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